네, 안녕하세요. 주스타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종목 와이씨고요. 오늘 날짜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중요하게 전달드릴 정보들을 입수해서 정리하는 와중에 어, 이거는 좀 급하게 가야겠다 그런 재료를 확인했어요. 바로 우리 종목 개별 이슈를 확인했는데요. 자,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이런 개별 이슈 한 건이 일반적인 호재와는 차원이 다른 파급력을 가진다라는 걸, 심지어는 동일한 아이템을 다루고 있는 옆 동네 다른 종목까지도 영향을 끼치죠. 자, 이런 내용을 들고 왔어요. 최근에 우리 종목 이런 급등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이제 또 뭐 떨어질 일만 남았다. 한동안 뭐 이렇게 오십이 주 최고가까지 찍은 이런 고점이다 보니까 좀 불안하고 걱정이 많으실 텐데, 자, 이거 아직 끝난 게 아니다 라는 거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세요. 저는 이번 거를 진짜 기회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 모든 내용들이 아직 오늘 기준으로 시작하지도 않았고요. 자, 여러분들도 지난 차트 보면은 이런 생각 항상 한두 번 이상씩은 꼭 해보셨을 겁니다. 아, 이때 들어갔으면은 뭐 좋았을 텐데 이런 생각 말이에요. 근데 이번만큼은 지금 많이 올라왔다라고 해도 아직까지 이런 기회가 남아있다라는 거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직접 확인해 보세요. 자, 공일공 이팔팔삼 팔이사구 와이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문자 들어오는 순서대로 차례대로 이 모든 내용들을 보내드릴 텐데요. 제가 뒤에서 따로 무언가를 요구하거나 이런 일은 없을 거다라고 영상에서 분명하게 말씀드릴게요. 자, 정말 모든 내용 무료 맞고요. 일단은 이번 재료 출처부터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여의도 증권가까지 제가 직접 다녀오면서 입수해온 내용이자 아이알 담당자, 주식 담당자 주담이라고도 하죠. 만나서 미팅도 진행해보고 증권가에 알고 있던 인맥들과 지인들까지 동원해서 이 내용을 하나하나 확인하고 체크까지 했어요. 진짜 손 많이 탔지만은 힘들 틈은 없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였을 거예요. 자, 이 내용을 파고들면 파고들수록 와, 이게 이러니까 일반인들은 알 수가 없다 이런 느낌 있죠. 한두 번이 아니고 계속 치고 들어옵니다. 이런 느낌이. 자, 이런 상황에서 신났으면 신났지 힘들어할 틈이 있었을까요? 없죠. 자, 여러분들께 진짜 이 모든 내용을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받아봤는데 혹시나 이해가 안 된다? 자, 이건 저도 원치 않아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어, 내가 주식을 잘 모르는데 좀 민망하다 이렇게 느끼실 필요도 없습니다. 어느 구간에서 어디가 헷갈리는지 문자 주세요. 그러면은 그 구간에 대해서 피드백 준비하는데 시간은 조금 걸리겠지만은 되는 대로 피드백까지 넣어 드릴게요. 자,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겠죠. 제가 이렇게 하는 거 여러분들 제 주변에도 우리 종목 어렵다라고 말씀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그분께 보내드리고자 좀 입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단일성으로 이 한 분께 보내드리기에는 조금 진짜 아까운 내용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도 같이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자, 제가 여기 뭐라 그랬죠? 개별 이슈 있다라고 했는데 두 가지 내용을 더 말씀드릴게요. 여기 들어있습니다. 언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세력들의 매집 구간 목표가 나와 있습니다. 이 말인즉 개별 이슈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계획이 나온 거고, 세력이 본격적으로 치고 들어오는 순간 차트 어떻게 되죠? 위아래로 사정없이 털어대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왜 털어대는지 그리고 어떻게 털어댈지 그 내용들을 알고 들어가는 게 낫겠죠. 누가 봐도. 모르고 들어가면은 또 손절 엔딩 나오잖아요. 여러분들. 자, 이번 기회 아직까지 뭐, 아, 이때 들어갔으면 좋았을걸, 이런 후회, 미련 아직 이렇게 끝낼 때가 아닙니다. 직접 확인해 보시고요. 자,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우리 종목 어떻게 풀어나갈지 선택, 고민 이런 생각 안 하셨으면 합니다. 자, 그리고 피드백까지 받아보시겠다 싶으신 분들은 조금은 서둘러서 확인해 보셔야겠죠. 자, 이팔팔삼 팔이사구 와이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그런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께 전달드릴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디램, 디램에 관련된 종목들을 모아서 수익성이 높은 종목들을 추리고 추려서 거기에 대한 소식들을 정리해서 보내드릴까 해요. 지금 보시면은 일단 오늘 기준으로 디램 한번 확인해 봤을 때 계속 상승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모든 종목들이 오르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일부만 한번 확인해 볼게요. 지금 원익 아이피에스라는 종목, 디램 관련된 종목인데 이런 상승 주봉 보고 있습니다. 자, 티엘비도 있어요. 이런 상승 보여주었죠. 두산, 테스나 역시 디램 관련된 종목들은 지금 전체적으로 오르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신경, 관심을 가지시는 분들이 의외로 그렇게 많지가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이게 십 년 전까지만 해도 솔직히 이족보행 로봇 같은 거, 휴머노이드 있죠. 자, 이거 공상과학처럼 상상 속에만 있었던 거예요. 근데 지금 휴머노이드를 검색해 보시면은 뭐 다양한 뉴스들을 보실 수도 있겠지만은 솔직히 지금 상용화를 앞두고 있는 기술이다시피 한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뉴스 조금만 검색해 보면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로봇에 들어가는 부품 중에 반도체들이겠죠. 당연히 그 중에서도 핵심이 되는 이 앞으로 수요는 엄청나게 더욱더 늘어날 겁니다. 국내외 할 것 없이 지금 공급이 수요를 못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구글에서 이렇게 디램 가격 차트를 검색해 보고 이미지 탭에서 여러분들도 한번 확인해 보세요. 다양한 내용들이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이게 정말 오르고 있다라는 거 직접적으로 체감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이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들 이런 상승장에서 수익을 내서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더더욱 많아진다라는 건 여러분들 당연히 아실 거예요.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는 거는 이미 이런 종목들에 대한 정보를 수집해 둔 게 있기 때문입니다.
자, 뭐 따로 제가 길게 말씀 안 드릴게요. 이런 정보, 디램 관련된 종목들에 대한 정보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이팔팔삼 팔이사구 디램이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제가 그 모든 내용, 그 종목들, 추리고 추린 정보들과 내용들을 여러분들께 정말 무료로 보내드릴게요. 이거는 또 별개 내용인데 일론 머스크 우주 데이터 센터 내용이 하나가 있어요. 여러분들 말 그대로 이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이게 발열이 엄청 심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 냉각 작용과 태양열로, 이 태양광으로 가동되는 센터, 데이터 센터를 우주에 띄운다라는 발표가 있었어요. 자, 그런 수많은 부품들 역시 디램이 들어가는 거고요. 솔직히 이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이 진행했던 것 중에 시작하기 전에 욕을 안 먹었던 게 없었어요. 근데 결국엔 다 해냈죠. 솔직히 저는 이거는 개인적으로 조금 긍정적으로 보고 있기도 한데요. 자, 앞으로 이렇게 우리 디램 시장은 이런 상승세를 꺾을 만한 악재가 비집고 들어올 틈이 상대적으로 적은 편입니다. 여러분들. 적을 수밖에 없죠. 사람들이 계속해서 찾고 있는 아이템이니까요. 자, 이런 종목에서 정말 나도 정보를 제대로 한번 얻어보고자 하신다면 이번 기회 무료 놓치지 마시고요. 꼭 그 내용들 받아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공일공 이팔팔삼 팔이사구 디램 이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